아니, 북한에 있다가 화련까지만 와도 그렇게 화려한 거예요, 불이.
음. 그쵸, 그쵸. 아무래도.
그리고 저는 이미 들었어요.
음.
아버지한테. 아버지가, 야, 응? 여기는 우리나라 북한은 응?
음.
손을 딱 틀면 손을 들면 승용차 어디 세워줘요? 안 세워주잖아요.
아니죠.
손을 탁 이러면은 어? 중국에 가면은 야 여자들 살기 좋고 손을 탁 이러면은 있잖아.
음.
택시라고 그랬는데 택시는 기억 안 나고 택시인데 승용차라 했어요.
차가. 어.
그 승용차가 탁 세워주고 이렇게 티, 사람을 실어준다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음.
근데 그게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음.
저는.
음. 해봤어요, 그래서?
아, 해봤죠. 그 버스도 중국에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에는 손을 정거장에서도 손을 이렇게 흔들어야지 버스가 서고 택시도 이렇게 흔들어야지 서고 이랬었거든요.
응. 버스가 서요? 아, 서던가요?
예, 섰죠. 예, 예.
오, 되게 뿌듯했겠다.
그래서 우리 그 같이 데리고 온 오촌 삼촌이 있어요.
<laughs> 네, 네.
지금 한국에서 오셨는데 그 삼촌이 있잖아요. 저보고 야, 니 해봐라. 여긴 갈라들이 하면은 더 좋아한다. <laughs> 이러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어렸으니까 니는 조금 해가지고 더 귀여워할 거다면서.
음,
그래서 제가 했잖아요.
어,
근데 저는 너무 신났어요. 아버지 했, 아버지가 말했던 건 내가 해봐야지 하면서.
음,
중국의 그 화령까지만 왔는데도 너무 모든 것이 신기했거든요.
음.
어땠어요? 중국에 왔을 때?
당연히 신기했죠. 왜냐면 이제 얘기한 것처럼 북한은 되게 캄캄해서 저녁에 이렇게 뭐죠?
음, 음.
우리는 그때 전지라 그랬는데 그거 들고 다녔는데 거기 가니까 밤인데도 막 불이 화려하고 나 같은 경우는 더 놀랄 수밖에 없는 게 연길에서 얼마 있지, 며칠 있지도 않고 바로 차 타고 북경 갔잖아요.
예, 예, 예. 음,
북경 시내 그 높은 건물 그 처음에 언니 사무실 오피스텔 같은 데로 올라갔었어요.
음. 예, 예,
그 딱 내려, 내려다 봤는데 정말 그 큰 도로에 야밤에도 차가 그냥 왔다 갔다 하고 막 그 대도시 불빛 환하잖아요.
예. 음, 예,
그다음에 이제 그 한국 라면이 있는 거예요.
음,
그 오피스 오피스텔에 사무실에 신라면.
예, 예. 신라면.
와, 근데 중국에 왔는데 그 한글을 보니까 왜 이렇게 반가워요?
음, 음,
그래서 어머, 저게 한국 라면인가?
음.
그래서 막 먹고 싶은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거 오자마자 막 그거부터 끓여 먹었던 생각이 나요.
이야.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 엠피쓰리가 유행할 때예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천국의 계단에서 나는 오에스티 중에 김범수 씨의 그 보고 싶다.
예. 보고 싶다. 예.
그거를 이렇게 딱 들었는데 그 이어폰으로 동생 한쪽 귀 나 한쪽 귀 하고서 그 밤거리를 아파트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데 어머 갑자기 너무 눈물 나는 거야.
눈물 나요.
그 노래를 들으니까 너무 진짜 가족이 보고 싶어가지고 그러면서 그 노래를 들으면서 계속 울었던 생각이 나는데 음
어. 음, 음. 그 노래 듣고 안 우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지금은 뭐 덤덤하게 사실 듣는데 그때는 막 다 외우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우리 북한에 있을 때는 뭐 어떤 노래를 해도 다 이제 막 노래 수첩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적어가지고 어, 외우고
그건 적어가지고 가사 적어가지고 음. 그래서 그렇게 진짜 그 화려한 도시 왔고 이제 뭐 배는 배는 부르게 먹고 있는데 오히려 그럴수록 가족한테 말도 안 하고 오다 보니까 더욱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 가족 생각이 더 죄책감이 들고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울었던 생각이 나는데 사실 그렇게 해서 일 년 정도 월급을 받으면서 일을 했는데 우리는 웬만하면 처음에는 한국 갈 목적이 아니었어요. 중국에서 돈을 열심히 벌면 그 돈을 가지고 다시 북한에 뭐 나가든지 아니면 북한에 보낸다든지 이런 마음으로 온 거잖아요.
음, 맞아요. 음,
근데 정작 월급을 열심히 모아놨는데 북한에 보낼 길이 없는 거예요.
음, 음.
북한에 돈을 보낼 수 있는 어떤 루트를 알 수도 없었을 뿐더러 또 북한은 계좌번호가 없으니까 보내는 게 더 어렵잖아요.
그렇죠. 어, 어. 음, 음,
그리고 브로커랑 이런 걸 아예 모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 이게 내가 온 목적이 일단은 이제 집을 도와주는 건데 이런 게 루트를 모르다 보니까 되게 앞이 캄캄하고 그때서 생각한 게 그 소문대로 한국 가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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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랬어요? 그럼 한국에 올 때 어떤 브로커나 뭐 주변에 이렇게 도와주신 분들이 있어요?
음. 어, 브로커가 있어야 한국 갈 수 있다라고 해서 친척한테 이제 그 브로커 좀 알아봐 달라라고 했어요.
네.
근데 친척도 직접적으로 자기는 브로커 아는 게 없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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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건너 건너서 소개를 받았죠. 그래서 그 브로커가 청도에 있대요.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사장한테 얘기해가지고 못 받았던 월급을 다 받아가지고 준비를 다 해서 청도로 가게 됐죠.
예. 어, 어떻게 바로 찾으셨어요?
아, 우리 그때 중국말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차역까지 다 태워다 주셔가지고 저희가 알아서 갔었어요.
응, 응,
브로커 만나러 갔었죠.
예, 예. 만났어요, 그래서?
청도 가서 만났죠.
예.
저는 그 브로커 얼굴 생김새며 이름이며 나이까지 지금도 완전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한국 분이에요? 아니면 조선족 분이에요?
조선족이었어요. 서른여섯 살 된 사람인데 뭐 이름까지는 뭐 언급을 안 하겠지만은 남자분이었고 서른여섯 살의 조선족이었는데 딱 봤을 때 얼굴이 너무 이렇게 험상궂게 생긴 거예요.
응, 응. 예, 예. 어, 어, 예, 예.
좀 무섭다? 어. 근데 이제 우리랑 얘기를 나누면서 처음에 저희한테 정말 잘해주더라고요.
응, 응,
어, 너네는 언제 들어 한국 들어왔고 또 북한의 고향은 어디고 어, 어떻게 와서 한국에 아, 중국에 들어와서 어떻게 들어왔고 중국에서 어떻게 살았으며 이런 것들을 물어보니까 우리 있는 대로 얘기를 해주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시장에 데리고 가가지고 이게 막 비싼, 그러니까 비싼 옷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새 옷, 청바지랑 이런 것들 아주 그냥 떼벗이 짝 해주더라고요.
응, 응. 예, 예. 응. 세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러면서 이제, 이제 며칠 있으면은 이제 보내겠다. 그때 계약서란 걸 썼어요. 후불 계약서.
어, 어.
예, 그 당시 사백만 주기로 했거든요.
응, 응.
그래서 그 즉석 카메라를 이제 사진 찍어서 사진 붙이고 그 계약서에 이렇게 지장 찍고.
응, 응. 도장을 찍고, 예.
응. 근데요, 보름이 지났는데도 안 보내주는 거예요.
안 보내줘.
아예 깜깜무소식.
어.
저희가 얘기했죠.
응, 응, 응.
언제 보내주냐고. 근데요, 그때 그 사람이 되게 그 제가 기타 칠 줄 안다고 하니까 어느 동네 가서 기타를 하나 빌려 오더라고요.
예, 예, 예.
쳐보라고.
예, 예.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고향의 봄을 불렀었어요.
예, 예.
그러면 그 노래를 부르는데 갑자기 그걸 들으면 우는 거야.
어머, 그 험상궂게 생긴 분이, 예.
눈물을 뚝뚝 떨고 그 사람이. 어, 그래서 이게 보니까 브로커 하면서 북한 사람들 많이 봐가지고 북한에서 너무 빠삭한 거예요.
예. 어.
실제로 북한 사람이랑 살았었대요. 어, 그래가지고 막 고향에 봄 부르는데 자기가 막 울어.
어. 음, 음.
그래서 그 우는 모습을 보고 적어도 나쁜 사람은 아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어, 어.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아이고 이렇게 젊고 예, 예쁘고 어?
음.
아까운 애들이 나라 잘못 만나가지고 이렇게 고생하면서 여기서 어?
음. 음.
다른 나라 와가지고 고생한다 막 이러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런 마음씨를 가진 사람이면 적어도 나쁜 사람 아니겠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어, 물어보는 말에 다 대답했어요.
예, 그렇죠. 예, 나쁜 사람 아니죠. 음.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에서 일을 했다는 것도 알게 된 거죠.
예, 예.
근데 너무 안 보내주니까 이제 왜 우리 한국 안 보내주냐 그랬더니 얘기 좀 하자.
예. 예.
그래서 얘기를 나눴는데 뭐라 그러냐면 그 당시 우리 그 월급을 모아가지고 동생이 이렇게 살색 스타킹에다가 착착 넣어서 허리에다가 딱 항상 묶고 다녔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걸 안 거지. 우리가 지금 돈을 갖고 있다는 걸 알아, 알아냈지.
알아냈구나.
그걸 지금 뺏기 위해서.
야, 뺏기 위해서.
어, 뺏은 다음에 보내려고 안 보냈던 거지. 어, 그랬는데 우리는 이미 계약서 썼잖아요.
어.
한국에 도착하면 그 사백만 준다고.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저희 보고 얘기를 하자더니 너네 지금 돈 갖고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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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걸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못 내놓는다.
응,
아, 우리가 이거 북한에다 보내려고 우리는 이제 간식도 안 사, 사, 사 먹으면서 컵라면 진짜 둘이 나눠 먹으면서까지 모았던 돈인데, 그리고, 그리고 태국까지 가는 그 삼국을 거쳐서 가는 동안에 다 자, 자비를 써야 된다 들었다.
응. 모았는데. 어, 그러니까. 응, 응.
그러니까 이 돈 못 내놓겠다. 어, 근데 그때 당시가 열, 점심시간 좀 안 됐어요. 열두 시 조금 안 됐었어요.
예,
근데 이 사람이 뭐 술도 마신 것도 아니야. 정말 멀쩡한 정신에 갑자기 주방을 막 뛰어가는 거야.
예, 예, 예.
그래서 식칼 하나 뽑아 들고 와.
예, 예.
식칼 뽑아 들고 오더니 우리 앞에 이렇게, 이렇게 찌르겠다고 협박을 하기 시작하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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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때 보니까 그 사람 이 눈동자가 그 사람 눈이 아니었어요.
예, 예.
이 눈동자가 완전히 확 돌아가가지고 거의 막 광기를 일으키면서 막 그 칼을 내대는데, 사실 좀 되게 막 그 지금 내가 덤덤하게 얘기하지만 되게 멘붕이었어요.
어머, 어머, 어머.
갑자기, 갑자기 칼을 빼드니까.
무서웠지. 예. 그렇죠.
그러면서 돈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옆에 이게 밥 해주고 청소해주는 아줌마가 있었어. 조선족 아줌마가.
예, 예.
야야야, 저 아저씨 진짜 찌르라면 찌를, 찌르고 남을 성격이니까 너네가 돈 내놓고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러는 거예요.
예, 예. 한편인가?
아니, 한편이겠죠.
예.
어. 근데 이제 결국은 그 상황 칼을 내대는데 어떻게 돈 다 내놨어요.
그렇죠. 줘야지. 일단 살아야 되니까.
다 뺏겼지.
야, 그 사람 진짜 연기 잘한다. 고향의 봄 듣, 듣고 그렇게 퐁퐁퐁퐁 눈물 흘리더니 그, 뭐, 그 완전 아새끼.
어, 눈물 가지고 흘렸던 사람이거든. 어. 그래. 아, 저 이제 이름도 지금, 어, 이제, 어, 까먹지 않고 있는데, 그래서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돈 다 뺏겼잖아요.
야, 예.
그 약간 머릿속이 하얘졌어. 이미, 우리는 이미 그 칼을 본 순간부터는 머릿속이 하얘졌는데, 돈을 뺏었으면 거기서 거기서 끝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응, 응.
그럼 때리기 시작하는 거야.
응, 응. 어머, 왜?
열받, 열받았다 이거지. 내가 칼을 빼들, 빼, 빼들 때까지 안, 어, 자기를, 어, 자기를 이제 화를 더, 어, 화나겠다.
빼들 때까지 안 쏟아. 어, 말을 안 들었다. 화나겠다.
그 다음에 막 맞았어요. 막 발로 차는 거야, 사람을.
응,
배를 차고, 머리를 차고. 그러니까 그때 이제 정신이 완전히 있잖아요. 어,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아, 오늘 이러다가 우리 한국도 가기 전에 죽겠다. 그런 생각까지 했었거든요.
응, 응. 야,
그리고 나서 이제 몇 시간 지났어요.
예,
저희 막 맞아가지고 울, 울고 가만히 둘 다 이제 가만히 앉아있다가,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시간 지나서 이제 약간 그 화가 조금 내려가니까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 돈은 한 사람 값이다.
예. 화가 내려갔어. 어, 응, 응,
그러니까 너네 둘 중에 너희들이 상의를 해서 한 명만 가야 된다.
응. 인질로 잡겠다 이거구나.
어, 어, 그렇, 그렇지.
야, 어디가 좀 못된 것만 배웠구나.
그래서 결국은 동생이랑 제가 상의를 하는데, 동생이 상의고 뭐고 그냥 동생이 나한테 그냥 언니가 먼저 가라.
예, 예.
왜, 왜 또 동생?
음, 그, 그런 상황에,
왜냐면 사람마다 성격이 있잖아요.
예.
근데 저는 약간 발라 맞추는 걸 잘 못해요.
어, 아,
어, 그러니까 사람 맞춰서 이렇게 잘 하는 걸 못하거든요.
응, 응, 응,
근데 동생은 그래도 이렇게 되게 눈치도 빠르고 애가, 예, 엉덩이도 가볍고 일도 잘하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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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제 언니 내가 조금 이제 그 성격을 비위를 맞추다가, 어, 내가 어떻게든 탈출을 시도할 테니까 괜히 언니 같은 성격이 있어봤자 구살받고, 어, 싫어하니까 차라리 언니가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응. 더 맞아될까 봐. 음.
동생한테 너무 미안하고,
어, 그 동생, 어, 너무, 어, 너무 시- 마음이, 심성에 마음 쓰는 게 너무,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그 상황에서, 당장 죽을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어머, 너무 고맙다.
음, 사촌 동생인데, 음. 그래서 결국은 제가 먼저 오게 됐고요.
예,
어, 저를 이제 오토바이 태워가지고 멀지 않은 곳에 데려다 주는 거예요.
음, 음, 음,
오토바이 타고 데려다 줄 정도면. 그리고 나를 이제 인계를 하는데 그 브로커가 탈북민인 거예요.
음,
탈북민인데 이제 한국에 일찍 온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미 대한민국 국민의 그, 그 신분을 가지고 있고 중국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브로커 역할을 했던 사람인 거지.
예, 예. 이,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대로 된 브로커를 거기서 만난 거지.
아,
그래서 내가 그때 그랬지. 뭐야, 저기 우리 동생이 지금 인질로 잡혀 있는데 어떻게 좀 이렇게 도와주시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자기도 중국에 와서는 자기도 힘이 없다고, 내가 그럴 능력은 없다고, 근데 어쩌다가 저런 놈한테 잡혔냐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게 된 거죠.
야, 그래서 한국에,
그래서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태국까지 오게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 태국 이민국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공중전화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음, 예,
그때 이제 친척이랑 연결되면서 동생이 그 집에서 탈출했다는 소식을 들었어.
음. 어머, 예.
그래서 동생, 동생과 직접 통화가 되면서 동생한테 이 탈북민 브로커 연락, 연락처를 알려줬죠. 어, 너가 이제 이 사람한테 연락해서 와라.
알려주고, 예.
그러면 이제 문제 없이 올 수 있고 나도 지금 태국까지 들어왔다.
음, 음, 음.
그렇게 이제 알려주게 된 거죠.
아, 그래서 다행히 그 집에서 그 조선족 그 집에서 탈출을 했네요.
네, 했어요.
어,
해서 나중에 동생이 오긴 왔어요. 예, 지금 와서 뭐 잘 살고 있고요.
예.
어, 제가 좀 먼저 오긴 했지만, 그래서 나중에 동생이 올 때는 제가 너무 고마웠었잖아요.
어, 음, 음, 그렇죠.
그리고 그런 동생을 남겨두고 온 그 굉장히 그 미안한 마음이 늘 있었거든요.
그치, 그치. 예.
그래서 동생한테 이제 그 브로커를 연결해주고 그 드는 비용이랑 이런 것들을 제가 그때 도와줬었죠.
음. 아, 서로 서로 또, 어, 그래도 좋다.
음,
그런, 이렇게, 어, 친동생 아니지만 사촌 동생이지만 서로 이렇게 의지하고 같이 여기 와서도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게, 예, 되게 너무, 음, 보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촌 동생이, 음, 맞아요. 잘 살고 있어요. 음.